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k seven 프리미어 차량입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은 동급 차량 대비 가격이 최저가에 해당했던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의 내용이 이천이십 년식에 사만 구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었고 이 점 오 가솔린에서 X 에디션 등급이었었고요. 선택 옵션이 전부 장착되어져 있는 풀 옵션이었었고 판매가 된 가격은 이천삼백구십만 원이었습니다. 저렴한 이유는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차 출고 금액에서 사십일 퍼센트의 감가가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중고로 구입을 하기에도 가성비가 굉장히 좋았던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용도 이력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역도 가격이 동급 대비 저렴한 이유 중에 하나였었고요. 차량이 위치한 지역으로 이동해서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현재 외판 상태에서 도색되어져 있는 곳이 있는지 체크를 해보았는데 외-, 현재 외판에 도색되어져 있는 곳이 있었습니다. 보험 처리한 내역이 없어도 도색이나 교환은 충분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해서 도색이 있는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는데 동급 차량 대비 저렴했던 이유는 이러한 이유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렴하게 판매 중인 차량이었습니다. 진단기를 연결했을 때에는 고장 코드가 발견되지 않았고요. 충분한 시운전도 해보고 마지막으로 하부 상태까지 점검을 진행했는데 현재 하체 상태에서는 문제되는 상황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옵션이 전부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이었었기 때문에 장착되어져 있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정상 작동 중이었었고 surround view도 옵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었고요. 반자율 주행과 안전 옵션인 드라이브 와이즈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장착되어져 있는 타이어의 마모 상태도 일 열의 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이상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습니다. 이 열 타이어의 마모 상태도 현재 팔십 퍼센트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당장 타이어를 교체할 필요도 보이지 않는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점검을 마치고 점검한 내용들을 자세하게 사진들로 보내드리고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차량의 내용을 마음에 들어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습니다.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은 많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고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시트의 상태도 일반 가죽이 아닌 나파 가죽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ambient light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뒷좌석을 확인해 보게 되면 뒷좌석에 선 커튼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시트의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이 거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탑승할 수 있는 공간도 그랜저와 동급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어서 키가 큰 성인이 탑승을 해도 전혀 부족하지 않을 정도의 넉넉한 여유 공간이었습니다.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전동 트렁크 옵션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적재할 수 있는 적재 공간도 굉장히 넓은 차량이고요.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현재까지 그대로 보관 중인 내용이었고 발판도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보관 중이었습니다. 트렁크 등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현재 운전석의 시트 상태도 아주 약간의 사용된 흔적은 있었지만 이 정도의 내용이면 가격 대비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운전석에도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메모리 시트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 도어가 원터치 도어로 옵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전동 핸들 옵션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실내에 탑승했을 때 이러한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k7 프리미어 차량입니다. 신차를 구입했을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스마트키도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고요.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사만 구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아직 오만 킬로미터도 주행이 되지 않은 상태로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이었고 full 엘시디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해서 드라이빙 모드를 변경해주게 되면 전체의 계기판 디자인이 변경되는 full 엘시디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후측방 모니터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 내에서도 여러가지 옵션들을 선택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 시인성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반자율 주행과 안전 옵션인 드라이브 와이즈에서 전면 유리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 반자율 주행 기능이 이십 년식부터는 현대기아 차량들이 한 단계 더 강화되어서 그 전에는 육십 킬로미터 속력에서만 작동이 됐는데 삼십 킬로미터 정도에서도 작동되는 한층 더 강화된 연식이었습니다. 십이 인치가 넘는 내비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터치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후진 기어를 넣어주게 되면 surround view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여러, 여러 모드들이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케이블만 연결해주게 되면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 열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전자 파킹, auto hold, 빌트인 캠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옵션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국내 일 위 엘지전.
물리 버튼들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유보가 지원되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에서 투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져 있었는데 터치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실내 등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이 루프의 소재를 보시면 일반 천 방식이 아닌 고급 스웨이드 재질로 마감 처리가 되어져 있고 비흡연 차량이었기 때문에 실내도 상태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조수석에도 walk-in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콘솔도 양문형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수납 공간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썬루프 옵션도 장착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썬루프를 작동시켜 보게 되면 파노라마 썬루프도 고장 증상 없이 현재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전반적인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도 많지 않았고 가격 대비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상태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k7 프리미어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이천삼백구십만 원으로 동급 차량 대비 가격은 굉장히 낮았지만 성능 상태는 나쁘지 않은 차량이었습니다. 이제 희망하신 보험 작업까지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개인적으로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고요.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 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